네, 다항정리 한번 같이 볼게요. 다항정리라는 것은 항이 이렇게 자, 두 개보다 더 많은 경우를 얘기합니다. 자, 이때 일반항은 다음과 같다. 자, 근데 얘들아, 요거는요, 교육과정 외입니다. 아셨죠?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, 푸는 방법은, 자, 먼저, 자, 요 공식도 설명은 해드릴게요. 자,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, 단순화 전략을 한번 써봐봐. 우리가 알고 있는 거. 자, 우리 A 플러스, 자, B의 뭐, 세제곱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 아이의 전개식에서, 자, 요 아이의 전개식에서 기억나실까? 자, A제곱, 자, B의 계수를 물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우리 기억나나요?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를 이렇게 세 번 곱하는 거고, 자, 그리고 어, A를 두 번 선택하고 B를 한 번 선택하는 겨-, 경우니까, 자, 첫 번째, 두 번째에서 A를 선택하고, 어, 세 번째에서 B, 자, A, B, A, 자, 또 B, A, A, 요렇게 세 가지 경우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? 요렇게 곱하면 곱해보세요. A 제곱 B 나온다, A가. 자, 요때 요 경우에서 하나, 둘, 세 개가 요 아이의 계수, 어, 뭐였습니까, 여러분? 삼이었잖아. 근데 가만히 보세요. A, A, B, A, B, A, B, A, A. 이 결국 여러분 이게 뭐예요? 이게 결국은 자, 같은 문자 A, A, B를 자, 요 아이 같은 문자가 있는 경우죠. 자, 이 아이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지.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잖아. 자, 같은 문자가 있죠? 자, 그럼 우리 어떻게 해서 전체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누겠던 거 기억나시죠? 요렇게 여러분 이 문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. 자, 요렇게 요 아이를 물었단 말이야. 그럼 이게 뭐예요? 자, A를 두 번, 자, 그리고 B를 세 번, C를 이렇게 네 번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구제곱이니까 요런 가로가 몇 개 있다는 소리야. 이런 가로가 아홉 개 있다는 소리. 이렇게 아홉 개 있다는 소리거든. 자, 그럼 요게 무슨 뜻이야? 첫 번째 가로에서 A 나오고, 두 번째 가로에서 A 나오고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에서 B, B, B 나오고, 나머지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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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나왔다는 소리잖아. 그래서 결국은요, 자, 요 아이 계수라는 것은 이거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요 아이의 계수라는 거야. 그래서 자, 전체 구 팩을요, 같은 문자 두 개 있네요. 세 개 있죠? 네 개 있죠? 요 아이가 요 녀석의 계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아셨죠? 자, 그렇게 이제 요 다항정리를 기억하셔도 좋고, 이게 이제 교육과정 외기 때문에 우리 이항정리로 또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. 자, 이항정리는 항을 두 개로 만들면 되거든. 이거를 하나의 항이라고 생각을 해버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A 플러스 B 더하기 C의 구제곱 이렇게 해서 항이 두 개라고 생각해버리면 되는 거야. 그러면 C를 네 제곱 했다는 것은 인마를 네 번 선택했다는 소리잖아. 그래서 요 아이의 자, 전개를 할 건데, 자, C를 네 번 선택했다. 그러면 A 플러스 B는 몇 번 선택해야 돼? 다섯 번 선택해야 되겠죠? 자, 그때 앞에 개수는요. 자, 아홉 번 중에서 네 번 선택했다.
자, 그런데 요 녀석을 다시 일반항, 자, 일반항을 풀 건데, 자, 요거 A를 두 번 선택하고 B를 세 번 선택했대. 그럼 다섯 번 중에서, 자, A를, 자, A를 기준으로 하든 B를 기준으로 하든 상관없다 그랬죠. 자, A를 두 번 선택을 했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B는 몇 번? 세 번 선택했다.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결국은 구 씨 사 곱하기 오 씨 곱하기 A제곱, B 세제곱, C 네제곱이 되어서 요 아이의 계수가 누가 되느냐? 어, 요 녀석이 된다라는 거 확인되시죠? 자, 요렇게 문제를 푸셔도 된다라는 겁니다.